네.
아, 루마니 선수가 배워왔나요?
그때 내전할 때 배웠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기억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자,
아, 진멍이가 가르쳐 준 건 아닌가 보네요.
아, 그럼요.
<laughs>
저는 그런 거 모릅니다.
<laughs> 근데 지금 칸나 선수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움직이네요. 네. 지금 공격팀 미드를 5명이 모여서 지금 어디 한 곳을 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B를 갈지 garage를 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칸나 선수만 지금 Sheriff buy를 했고 나머지들은 지금 클래식, 네, 고스트. 아, 네. 미드로 B로 가나요? 아, 소이 선수가 지금 머리를 때려서 저지를 한번 시켰고 나머지 선수들 개랑 같이 한 번에 들어왔습니다. 대시 받고 아카조 선수, 아, 잡아냈습니다. 2명을 잡아내면서 사이트를 장악했고 설까지 완료됐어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지우개 선수가 지금 뒤를 와서 잡아보지만, 아, 맞고 지금 빠져야 되는데 잡고 그래도 피가 4 남고 살아남았어요. 봄솔 선수 들어가려 했지만 지금 벽에 막혀서 못 가고 있습니다. 3명이 다 지금 미드에 집결되어 있는 상태고 벽을 깨보고 있어요. 예, 위치를 알아요. 지금 미드에 2명 이상인 걸. 근데 얼음 위에 올라가 있는 데따 선수, 아, 들켰어요.
<laughs> 벽 위에는 또 있죠.
근데 보이긴 했어요. 아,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거 양각이죠. 어렵죠. 들어가려면. 아, 오른쪽 잡아냈어요. 봄솔 선수. 아, 근데 뒤에 오는 선수 지금 두 선수가 혼자 백사에 지금 아, 투쟁 선수가 잡아내면서 공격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서 실제로 죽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진멍이 마이크로.
저쪽 전술은 특이하네.
<laughs> 아, 공격팀 무서운데요?
특이하게 쟤네가 하면 안 통하잖아.
처음에 소이 선수가 머리를 맞추면서 지연시키나 싶었지만 B를 빠르게 들어오면서 바로 설까지 이어지는 판단 너무 좋았고, 그리고 데따 선수가 아예 미드를 막아버림으로써 AC 커넥트만 보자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들어봤네.
아, 공격팀 다시 한번 미드에 5명이 모여서 스펙터 불독 buy를 다 했습니다.
자, 그럼 가보자고 친구들.
데따 선수 버키로 바꿨어요. 마지막에. 네, 미드로 천천히 걸어가고 있고,
아, 수비도 버키가 두 개입니다.
네, 지금 봄솔 선수, 아, 이매력 선수가 지금 garage를 덫을 깨고 파고 있고, 나머지 선수들은 B에서 집결해서 한 번에 연막이 꺼지면 뛸 것 같은데, 야, 걔가 들어갑니다. 오른쪽 클리어 안 됐어요. 몰라요? 아, 근데 불독으로 잡아냈고 사이트를 클리어 시켰는데 매력 선수도 지금 두 선수 잡아내고 다 클리어 시켰습니다.
와우, 잘 잡았.
혼자 남은, 아, 둘을 남은 지금 루마니 선수랑 칸나 선수는, 네, 총기가, 아, 칸나 선수만 지금 Stinger buy를 혼자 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총기가 짧아서 들어가기 부담스럽죠. 심지어 벽까지 지금 <laughs> 메인에 쳐 있어서 이거 못 들어갑니다.
네. 이거 냉정하게 폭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공포 안 주고. 네, 아마 나오지 않으면 폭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하나 잡아보려고 가나요? 그래도 왼쪽에 발사원 들렸는데 마주치네. 아, 봤어요? 아, 근데 폭사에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공격팀이 2라운드 가져가고, 지금 수비팀은 총기를 하나밖에, 공격팀은 총기를 하나밖에 떨구지 않고 나머지 총들로 재활용하게 됐고, 지금 수비팀은 칸나 선수만 buy를 해서 RS가 나왔고, 나머지는 봄설 선수가 또 버키를 또 뽑았기 때문에 버키로, 소이 선수도 RS, 어이구 3RS네요.
뭐랄까, 그냥 내가 더 오래 살아버리면 돼. 하하, 아니야. 그래도 총알이 더 빠르지.
수비팀이 총기가 많이 짧습니다. 이거 몰라요. 이번엔 A로 모여서 시작하고 있어요. 네, 리콘을 꽂아봤지만 보이지 않았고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데, 네, 마주쳤어요. 아, 네.
여기야.
루마이 선수 빠져주면서 지금 콜을 했어요. A 사운드 들렸다 온다. 아, RS로 칸나 선수가 매력 선수를 잡아주면서 기회가 롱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트 들어왔어요. 아, 네. 소이 선수가 RS로 막아냈습니다. 숏도 지금 못 들어왔어요. 제타 선수도 지금.
여기야.
이러면 공격팀 돌려야 하는 판단 해야 할 수도 있죠. 네. 숏으로 빠져나오고 있으면서 빠지는 사운드고, 네, 잡아냈습니다.
하나 처치.
제타 선수. 이러면 3대4 아직 할만해요. 네, 벌써 지우개 선수는 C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A에서는 밀고 있어요. 지금 칸나 선수가 A main clear 시키고, 이거 없다, 이거 돌렸다라고 지금 콜이 나왔죠. 지우개 선수는 이제 알 거예요. A 연막 쳐졌고 C로 들어오는데 흑템이 있어요. 아, RS로 쏴봤지만 네, 이미 지나가 버렸고, 이거 retake 판단할 거예요.
스파이크 설치.
이거 수비팀이 지금 retake를 4대3이어도 모릅니다. 자리를 잘 잡고 있으면은, 아, 근데 공격팀이, 수비팀이 지금 잡아냈어요. 아, 네. 제타 선수가, 오, 둘을 잡아냄으로써 지금 2대2 모릅니다. 이러면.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루마이 선수가 잡아내고 2대2 4, 죄송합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칸나 선수가 수댕이 선수를 잡아내면서 수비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왜 바꿨어?
여기야.
아, 나 마이크 꺼야겠다.
공격팀이 처음에 A에서 많이 인원을 잃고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총기를 4개나 떨구면서 이번에는 총기가 다 나옵니다.
중요한 거였어?
공격팀은. 수비팀은 반면에 총기가 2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짧게 시작을 해야 할 판단이.
아, 이러면 총기가 그래도 대체로 갖춰졌어요. 소이 선수만 RS고 나머지들은 가디언, 팬텀, 밴달로 들었고,
아, 슬림을 잘하네요.
네, 데타 선수가 지금 버키를 또 들었어요. 돈이 많은데 미드로 시작을 합니다. 예, 지금 garage로 5명이 다 모였습니다. 연막 치고 바로 그냥 들어가요. 예. 이거 지우개 선수, 아, 한 명 잡지 못하고 빠졌지만 알아요. 오, 하나 잡았습니다. 둘 잡나요? 둘, 아, 둘은 못 잡아내고 밀렸습니다. 칸나 선수는 와봤지만 연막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고 공격팀 선수들은 지금 자리를 잡고 설까지 완료했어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garage는 벽 때문에 지금 한 차례 막았지만 뚫려 있고, 데타 선수가 지금 저지로 보고 있습니다.
치유해줄게.
이거 몰라요? 오, 오른쪽 보였어요? 아, 잠깐 고개를 돌린 사이에 들어왔고, 이거 수비팀 다 들어왔고 롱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 차단.
처리까지 하면서 막아냈습니다. 오, retake 아주 좋았죠?
이번에 벽이 잘못 쳐졌나 보네요.
고마워요.
아니요, 벽을 바로 깼습니다.
그러니까 몇 개를 깨게 만들어야 될 텐데
중요한 거였어?
아, 맞아요. 하나만 깨면 열리도록 되어 있어서
조금 열리게 됐네요.
<clears throat>
이런 말 하기 싫지만 팀 플레이가 최선이겠네.
총기 차이가 좀 났음에도 불구하고 retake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계획이 뭔데?
확실히 결승전이라 다들 좀 긴장한 모습들이 보여요. 이번에도 공격팀이 미드에서 다 모여있고 또 빠르게 뛸지 좀 천천히 할지 지켜보겠습니다. B에서 지금 둘이서 보고 있어요. 아, 소이 선수가 매력 선수를 잡아내면서 봄솔 선수는 머리를 맞고 빠지고 소이 선수도 지금 피가 절반 다른 상태입니다. 와, 근데 야카즈 선수 봄솔 선수 잡아내면서
네 잘못이야.
아, 에임
운반자가 처치됐.
네, 지금 A를 밀었어요.
좋아요.
스파이크가
칸나
스파이크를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선수가 2대2 상황. 지우개 선수도 지금 garage를 나와봤지만 잡아내고 이것도 부활을 하면서 3대2로 만들어냅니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 소이 선수 잡아내면서 garage로 뛰어서 들어가고 있고, 혼자 남은 루마니 선수는 지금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됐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C에 들어와서 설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garage의 벽에 쳐진 거를
세이브.
스파이크 설치.
알아야죠. 이제 리콘이 있어요. 아, 모르고 garage로 가보지만 벽이 쳐져 있고, 이러면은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세이브를 할지 하나를 자르고 좀 해볼지.
판단을 해서 싸워볼 것 같아요. 예. 네, 하나 잡고, 리콘 싸우려 했지만 저지.
이야.
이 데따 선수 아까부터 저지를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저지로 잡고 밴달을 주워와서 밴달은 또 팀에 나눠주고.
또 팀원한테 주고. 그렇죠.
아 예.
그렇게 크레드를 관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laughs>
사실 제트가 저지를 드는 게 상식적인데 여기 팀은 세이지가 저지를 들어요. <laughs>
그래도 킬을 잘 먹고 있어요 항상.
맞아요. 그게 참 대단합니다. <laughs> 이번에는 공격팀이 미드에서 5명이 다 시작을 하는데, 네, 창가에서 시작을 하고 지우개 선수가 지금 궁으로 창을 보고 있어요. 나오면 바로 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나가는데 못 쐈어요. 네, 못 맞췄습니다. 이거 지금 또 지나간 걸 못 맞췄어요.
저쪽이야.
소이 선수. 칸나 선수만 지금 A 전진을 나와서 잡고 빠져줍니다. 이거 공격팀이 몸을 많이 내밀어 줬는데 지금 못 잡았고, 칸나 선수만 지금 해서 계속 벽을 쳐놨군요. 아예 못 이거 넘어갈 수 있죠. 저렇게. 스파가 이렇게 칸나 선수가 올라와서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 벽을 잘 맞췄죠.
너무 마무리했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네, 하지만 데따 선수가 잡아내면서 2대4 상황. 총기가 지금 데따 선수는 RS입니다. 찍혔어요. 잔나비 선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혼자 남은 데따 선수는 총기를 아낄지 시도를 해볼지 봐보겠습니다. 가라지에 오퍼에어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이거 A에서 계속 칸나 선수가 나오는 거를 의식해서 봐줘야 할 것 같은데 지금 혼자서 지금 보고 있어요. A숏을. 그러면 이제 팀원들이 같이 불러서 봐야 되겠죠. 네, 칸나 선수 이번에는 오딘을 들었어요. 지우개 선수는 RS를 들었고, 공격팀은 다 총기가 짧습니다.
저리 비켜!
이번엔 A를 셋이서 나올 걸 알고 보고 있지만 안 나오고 루마니 선수가 한번 쏘고 빠져줍니다. B에서는 양각으로 지금 둘이 째고 있고 A에서 4명이서 지금 롱으로 숏으로 밀고 있는데 이거 소리를 안 내고 오는데도 지금 C를 아예 비우고 A 쪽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네.
연막을 둘 다 롱으로 쳐주면서 지금 교환 한번 해주고, 이제 봄설 선수가 미드를 잡아내고 지금 칸나 선수가 숏으로 오는 걸 오딘으로 쬐고 있어요. 이거 근데 아래 몰라요? 봤어요? 둘 다 갈려요? 아, 이걸 들어왔는데 사고가 나버렸습니다.
아이고야.
오딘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칸나 선수 오딘에 지금 들어온 거 몰라요. 아, 네. 수댕 선수가 하나를 잡아주면서 설까지 궁을 썼네요.
모두 수류탄을 찾았고
셀프 안전, 이제 밴달로 바꿔주면서 네, 하나 더 잡아주고 연막을 쳐줍니다. 설을 할 수 있도록. 소이 선수가 왔지만 총을 들어, 아, 소이 선수가 잡아내면서 공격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셋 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총기가 많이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설까지 하고 총기를 3개나 떨궜어요. 그래도
레디어나이트는 못 가져간대도.
칸나 선수의 저 위치를 아무도 의식하지 못했죠. 의심하지 못하고 두 선수 다 오딘에 죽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로 공격팀이 한 5점 정도 따게 되면 수비가 굉장히 세거든요.
네,
그래서 또 어떻게 될지
그렇죠.
아.
몰라요.
맞습니다. 지금 지우개 선수가 이제 또 오퍼를 들었거든요.
상대적
공격팀 선수는 이제 오퍼에 대응할 수 있도록 트레이드가 나야 됩니다. 아니면은 그 오퍼를 잘린 곳을 오히려 파서 쪽으로 유리하게 밀어붙이든지요. 지금 양쪽 다 오퍼가 이매력 선수가 지금 오퍼를 들고 C롱을 보고 있네요. 이러면은 지금 오퍼를 딸 때까지 지금 천천히 걸어서 C롱을 다 다섯이 걸어가고 있어요. 아, 연막이 쳐지면서 개가 굴러갑니다.
시야를 훔치겠어.
이매력 선수 오퍼 들고 들어가나요, 먼저?
시야를 훔쳐주지.
왼쪽에 있는 거 몰라요? 소이 선수? 소이 선수 몰라요? 아, 근데 매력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이러면 궁을 써도 위험하죠? 궁을 썼는데 모르나요? 아, 궁을 썼는데?
사용할 상쾌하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소이 선수가 근데 궁을 쓰고 둘이나 잡아갑니다. 이러면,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이 선수가 궁을 써가지고 또 둘을 잡아버리니까 아쉽네요, 이거. 백사를 빠르게 클리어하고 설을 눌렀어야 되는데 너무 성급하게 설을 눌렀죠.
조합이 아쉽네.
맞아요.
스카이가 아니라 소바였으면 다 알았을 건데.
지금 2오퍼입니다. 수비는. 봄솔 선수, 지우개 선수가 오퍼를 각각 들고 C하고 B를 보고 있어요. 반면에 공격팀은 총기가 또 짧아요. 돈이 없어서. 이매력 선수 셀프 들고 지금 garage를 혼자 또 파봅니다. 덫을 깨지고 오퍼인 거 알았습니다. 지금 2층에서 내려와서 아, 소이 선수가 또 잡아내면서 오퍼가 지금 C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내밀면 맞습니다. 아, 봤어요? 아, 오퍼에 갔습니다. 수댕 선수. 이거 오퍼가 째고 있어서 쉽사리 못 들어오죠, garage로. 근데 garage 위에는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보관해둔 집니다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칸나 선수 오딘으로 들어오면서 갈아버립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알죠? 긁으면 죽죠? 오, 근데 이매력 선수, 둘을 잡고 해봤지만 총기 차이로 어쩔 수 없이 라운드를 또 내주고 말았네요. 지금 오퍼가 해결을 못하면은 공격, 칸나 선수 지금 상승 기류를 날렸어요? 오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렵네요.
충분히 좋았어요.
이제 총기가 나오는 라운드거든요, 공격팀. 이번엔 데따 선수도 밴달을 들었어요. 같이 A로 달릴 것 같습니다. 모여서. 네, 조용히 리콘을, 리콘을 다 찍혔어요. 루마니 선수 오딘으로 쏴봐서 하나 잡지만 매력 선수가 트레이드를 내주면서 좀 사운드를 내고 채워주려고 소이 선수가 붙었습니다. 하지만 롱에서는 아직 들어오는 사운드는 없고 지우개 선수가 뒤를 잡으면서 오퍼로 지금 이거 살려낸 걸 잡죠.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이걸 살렸지만 뒤에 오는 걸 몰랐어요.
그렇긴 안 되지.
둘까지 잡아내면서 뒤에서 완전히 다 잡혀버렸어요. 두 남은 선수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잔나비 선수도 오딘으로 버텨보지만 수적으로 너무 불리합니다. 오딘으로 점프해서, 이거는 너무 무리하게 픽이 나왔죠, 혼자. 네, 트레이드 양쪽으로. 공격팀 지금 난관입니다. 이거 공격을 못 뚫고 있어요. 뒤에서 봐줘야 할 감시자가 역할을 스웨이즈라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오딘과 오퍼 때문에 한 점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선물이다.
이 상황 때 한번 포즈를 걸어서 재정비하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전혀 <laughs> 이번 내전 때 안 나오네요.
관심이 없죠. 네.
집중해, 다들. 나 좀 그만 보고.
이번에도 A로 집결해서 싸울 예정입니다. 하지만 루마니 선수 5명을 다 찍어주면서 오딘, 아카조 선수 잡아냈습니다.
여기야.
리콘으로 찍어냈지만 이번에도 칸나 선수 아까 이용했던 그 자리에서 오딘으로 네, 체크했지만 못 봤어요. 윙으로. 뒤에서 또 갈아냅니다. 예, 떨어졌어요. 긁은데 안 죽었어요. 잔나비 선수는 롱에서 잡아내고 숏에서 둘. 네, 켄 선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이러면은 지우개 선수 혼자 남았죠.
요셉님 근데 방송이 너무 끊깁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끊겼나요?
그냥
장치 준비 완료.
이거 회선이라 어쩔 수 없어요. 본 사람 많아 끊겨.
어.
진멍이 거 볼 때 괜찮았는데?
그래요?
또 해냈군.
지우개 선수 잡아냈습니다.
아니, 이 직업병이다, 직업병. 힐 줘야지.
그러게요. 지금 오포가 있는 거 아니까 무리 안 하고 같이 양각으로 잡으면 되죠. 근데
응?
네.
오포를 세이브하는 판단도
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근데 그 와중에 하나 잡아냅니다. 이러면 총기를 4개나 떨궜기 때문에 공격팀이 또 총이 짧아요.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여서 갑바가 풀갑이 안 나오고 총기도 네, 여기서 라운드를 하나 더 지금 수댕 선수가 궁이 있고 잔나비 선수가 궁이 있고 이거 수비 쪽에서는 칸나 선수와 지우개 선수가 궁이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야, 이번 라운드가 중요합니다. 공격 5점 따면 모릅니다.
이번에도 A를 갈지 천천히 컨택으로 싸울지 한번 봐야겠네요. 아, 천천히 하는 것 같아요. 네, 궁으로 지금 지우개 선수가 A를 보고 있고 루마니 선수가 지금
더 잘 숨었어야지.
역시야 확보.
궁을 썼는데 리콘으로 B를 체크해줍니다. 오, 루마니 선수!
데카미.
아, 하지만 이매력 선수한테 잡히면서 B를 정하게 됩니다. 이거 설까지 내주에다 오! 칸나 선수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창으로 나와서 지금 잡고 한 거죠? 네. 이매력 선수가 내서 잡아냈고 오, 근데 혼자 남은 지금 칸나 선수가 저지로 버텨보지만 총기가 저지 오, 이거 모릅니다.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돌아요? 뒤에 왔어요? 아, 칸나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아,
이러면 8대4로 전반전이 종료되었습니다.
8대4로 전반을 마감하네요.
오, 중요한 거였어?
공격팀 선수들이 처음에 잘하다가 갑자기 공격이 오퍼와 오딘으로 인해서 확 말려버렸어요.
공수 교대.
이제 수비 때
그래도 지금 매력님 팀이 보면 두 번 다 4대 8로 지다가 수비에서 다 역전승을 했습니다.
맞아요. 수비에 강한
아직 몰라요.
예.
예.
이번에도 또 그 스코어입니다. 4대 8입니다.
맞습니다.
눈코에 또 3호진이 나올지 몰라요.
어떻게 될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럴 수 있어요. 이제는 공격팀이 수비팀으로 갔기 때문에 수비팀이 어떻게 할지 세이지의 위치는 garage로 생각되네요.
공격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공격이.
C로 지금 4명이 모였고 지금 지우개 선수 체이머 혼자만 지금 A에서 나오는 걸 보고 있습니다.
알고 있죠. 지금 시러시가 막을 스킬이 없다는 거 알고 있어요, 지금.
네, 이거 CA 찍혔어요. 근데 하지만 빼버립니다. 이거 수영 선수도 알아요. 아, 지우개 선수가 A 나오는 걸 선수 잡아내고 데타 선수도 데타 선수 잡아냈어요 하나.
와.
하지만 트레이드 나고 들어와서 아, 하지만 혼자 무리하게 나가서 할 수 있는데 없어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잔나비 선수도 죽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말았습니다. 이러면은 어렵죠.
그러면은 어렵죠.
공격팀이 권총락까지 가져가면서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지우개 누님이 아주 그 럴커의 정석 플레이를 한 거거든요. 허리 끊어먹기.
네.
저거 감시자시는 분 저거 보면 좋습니다.
위치 조커.
지우개 선수는 다음부터 내려치기 하면 내려칠 거예요.
<laughs>
<laughs> 너무해요. 너무 잘 쏴. 너무 잘해.
테따 선수도 수비팀 지금 다 buy를 했어요. <clears throat> 아울로가 아니 수비팀은 지금 버키하고 세리프만 buy했군요.
우와! 우와!
칸나 선수가 지금 스팅어를 들고 숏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매력 선수가 지금 세리프를 고스트를 그거구나. 클래식 들고 지금 숨어 있네요. 네, 이거 체크를 하죠. 아, 네. 잡지는 못했어요.
총기 때문에 총기 싸움 졌네요.
네. 카조 선수도 사격으로 하지만 네, 스팅어로.
너무, 너무 크게 들어왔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세 명이란 소리가 들었어요.
바다.
<laughs>
<laughs>
적팀한테 안 들리니까 괜찮아요.
아, 이거 봄솔 선수 위치 몰라요.
어?
이거 나오면 아, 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헤븐에 있는 잔나비 선수는 크로스 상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헤븐으로 올라오는 선수들은 네.
알았죠, 알았죠.
아, 봄솔 선수 오늘 내전 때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어.
머리 맞은 느낌 났는데? 뭐야, 맞았어. 머리 두 대 맞았는데?
머리 두 대 맞았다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laughs> 해맑아요.
총 발견.
<laughs> 네, 이거 공격팀은 이제 갈 곳이 너무나도 많아요. 조합상으로도 좋고.
해설이 엄청 로우 텐션이네.
아, 누구시죠?
누구야? <laughs>
<laughs> 이번에는 A로 4명이 집결하고 C에서 지우개 선수가 아울러로 견제를 하려고 합니다. 한나 선수가 빠르게 발소리, 오, 이매력 선수가
책임나요.
오.
잡아냈어요.
어?
이러면 이제 넷이서 밀어야 되는 상황인데 어디, 저 위에 지금 위치를 사운드 떨어지는 거 알아요?
소리 났어요? 소리 났어요? 소리 났어요?
들었어요? 한나 선수가, 아, 네, 아카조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한 명 잡아냈고, 오케이.
오! 와. 와!
진멍아 투입.
와, 아카조 선수가
와,
아,
이죠.
야!
아카조 와서 이러면 또 분위기가 살아나죠.
모릅니다 또.
아메리카노 한 잔 빨았나 봐요. 너무 잘 쏴요.
<clears throat> 지금 오딘이 딱 나와야 할 타이밍인데 <laughs> 오딘이 안 나오고 있어요, 수비팀.
스프레이가, 아.
오딘 한 자루 한번 뽑아줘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말 하지 마요. 그러다 사모님 나와요. <laughs> 무서워요.
<laughs> 그렇게 해야 승리를 가져옵니다.
이번에는 미드를 천천히 팔려고 하는 것 같아요.
벽을 세웠어.
베타 선수 벽에 또, 오, 이번에는 공격팀 바로 창에서 garage 한 명을 따고 시작합니다. 이러면 수비팀 지금 A는 밀어놨지만 다른 쪽에서 지금 힘이 약하죠. B는 벽 하나만.
C 봐주세요. C, C.
C. 네. 봄설 선수가 지금 베타 선수 잡아내면서 밀어냈습니다.
C에 진입했습니다.
저지 들고 앞에 있는 거 알아요?
잘 안 보일 거야.
네. 잔나비 선수 빠지면서 팀원들과 같이 하려고 빠졌습니다. 네. 왼쪽에 garage. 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우개 선수가 잡아주면서, 예, 어려워졌습니다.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아카조 선수가 뒤 돌아보지만, 오, 아카조 선수 샷이 너무 매섭습니다. 눈총 쓰고 나오지만, 눈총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요. 피는 13.
음.
루마니 선수한테 잡히면서 공격팀의 라운드가 가죠. 마지막 결승전에서 이렇게 또 칸나팀의 선수가 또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 팀이죠.
음.
예, 이 팀이 이렇게 저력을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지우개 누나 팀이 제일 셌는데 칸나님이 약간 이제 몸이 안 풀렸었어.
맞아요.
몸이 덜 풀려 갖고
네.
근데 지금 몸이 풀려버리니까 이게 이 팀이 올라와 버리네.
지금 지우개 누나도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 이게 사실 너무 잘하죠. 같은 티어 때 선수들에 비해. 또 C를 조용히 파고 있어요. 이매력 선수 그래도 잡아내면서 뒤로 빠지고 있어요.
와.
네, 잡아냈습니다. 칸나 선수. 거침이 없어요, 칸나 선수. 나오는 선수도, 잔나비 선수도 루마니 선수. 됐다 선수 근데 이걸 잡아내고 RS로 기다리고 있어요.
어.
3대 3 경기.
파 가지고 와야
지우개 선수가 잡아내고, 지우개 선수가, 근데 아카조 선수한테 잡히면서 스파이크는 지금 아직 갖고 오지 않은 상태에서 루마니 선수 혼자 지금 C에 남아있는 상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가
장전을.
A 갑니다. A 갑니다.
A로 지금 달려가고 있고, 아카조 선수는 한 명의 선수를 찾고 있어요. 하지만 A에 이미 들어가서 설을 할 것 같습니다. 설이 되면은 이제 알겠죠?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네, A로 가서 설을 했다는 걸 알고, 소희 선수는 과연 포지션을 어디로 잡게 될까요?
궁극기가 준비됐어. 눈을 가려주지.
어디까지 민지를 모르니까 아카조 선수는 다 각을 체크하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시야 차단.
아, 소이 선수가 이거를
와!
이야, 쏘이.
와!
네.
야, one tap을 내면서 공격팀이 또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그걸 바로 내려서 쏴버렸네.
매치 포인트.
바로 매치 포인트까지 스트레이트로 나와버렸습니다.
매치 포인트입니다.
수비팀이 오딘을 뽑아야 되는데 오딘 뽑을 돈이 없어요.
파업까지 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저거 수댕이님한테 밴달 팬텀 사주고 RS 받으면 될 건데.
네, 공격팀이 역할 분담이 잘 돼 있어요. 지우개 선수한테 반대쪽 사이트 lurking 도는 거 나오는 거 지금 잡게 lurking 다 돌고 있고, 나머지 팀원들이 또 이렇게 반대쪽 사이트에 숨어줘서
그렇죠.
아, 이거 아카지오님 잡혔네요.
사이트를 밀어버리고. 네, 지금 매력 선수가 네,
이 들어왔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예상하고 거기를 째고 있었습니다. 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러면 수댕이 선수 혼자 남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결승전이 마무리될 것 같아요. 네.
끝이다.
위치를 알고 설을 하려고 아, 칸나 선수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공격팀 승리.
공격팀이 13대 5로
제제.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보신 분들도 고생.
다들.